네, 반갑습니다. 대박날티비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구백칠십삼 회 구매입니다. 어, 이게 이제 excel tool인데요. 지금 이게 보시는 이게 일 회에서부터 구백칠십이 회까지 당첨 번호입니다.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가 됩니다. 여기서 제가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의 수치로 나타나도록 수식을 설정해 놨어요. 그리고 그 패턴을 다섯 등분 했습니다. 오 분할 한 겁니다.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. 그래서 일 분할, 이 분할, 삼 분할, 사 분할, 오 분할 나눠져 있고요. 그래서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앞에 이제 당첨 번호이기 때문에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앞에 걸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면 이 값이 구백칠십이 회까지 값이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그것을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해주면 여기에는 앞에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각 번호가 갖는 이 데이터 값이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. 그럼 이것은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록을 남겨줘요. 그리고 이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. 공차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돼요. 한 주에 이 데이터 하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. 이런 데이터 값들이 네, 지금 이렇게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, 예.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파일은 총 A, B, C 세 개가 있습니다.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. 오십 회차의 틈이 있어요. 기간의 틈이 있는 겁니다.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예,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파일 B, 예, 파일 B고요. 파일의 형식은 다 똑같습니다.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다 파일 C, 네. 마찬가지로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
음, excel tool 에이비씨에서 각각 번호 여섯 개씩 추출해서 세 게임, 자동으로 두 게임, 총 다섯 게임 구매를 합니다. 여기 보이는 에이비씨가 각 파일에서 추출된 번호 여섯 개씩으로 구매를 한 것이고요. 디이가 자동으로 구매를 한 것입니다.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그럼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대박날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